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거야. 오해. 내가 레몬법에 들어가면 무조건 차 바꿔준다. 절대 삑삑삑삑입니다. 절대 안 바꿔줍니다. 시청자분들 여기서 꿀팁 하나 하는데 요거 진짜 빵빵빵빵빵 꼭 기억하세요. 럭셔리 드라이빙. 신차 구매를 위한 대혁명. 카카오토. 안녕하세요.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자토맨입니다.
오늘은 이 자동차의 레몬법 최신판입니다.
네.
제가 이 자동차 레몬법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다뤘습니다. 제가 이천십구 년서부터 다뤘으니까 유튜브 그 검색창에 자동차 레몬법 하면 이 허프로 영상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네네.
정말 어쩔 때는 일이 마비될 정도로 이 전화가 옵니다. 그래서 오늘 최신판, 시청자분들이 이런 거는 조금 피해서 나한테 전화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일이 마비가 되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우리 차토맨이 오늘 좀 질문지를 준비해서 왔는데, 질문지를 보고 제가 이제 조금 팩트 있게 음.
네네.
너무 장황하게 하다 보면 사실상 이 레몬법에 대해서 두 시간, 세 시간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팩트 있는 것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
네네. 중요한 부분만 이렇게 골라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예.
그 허프로님께서 이 레몬법을 시작한 어떤 계기라든가 동기라든가 이런 게 있지 않을까요?
제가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이 레몬법이 이제 한국에 이제 다 나왔지.
네.
제가 판매를 많이 합니다. 제가 판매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 당시에 레몬법이 나왔을 때, 야, 우리 이제 대한민국도 미국처럼 막 차도 잘 바꿔주고 막, 야, 이러는구나 해가지고 제 고객을 상대로 이제 제 공부를 시작하게 된 겁니다.
그렇죠.
그러다 영역을 점점 넓혀서 그 허프로한테 구매하지 않으신 분들, 그분들까지도 제가 이제 모든 자동차 레몬법에 대한 조언과 이 팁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과연 이 레몬법, 레몬법 하는데 이 레몬법이라는 게 도대체 어떤 거예요? 네.
레몬법이란 쉽게 얘기하면 내가 가서 레몬을 딱 산 거야. 레몬 맛있어야 되잖아.
그렇죠.
딱 먹으니까 엄청나게 신 거야. 그래서 미국에서 이제 유-, 레몬법이라고 이제 칭을 하고 우리나라에 이제 넘어온 건데, 이 레몬법이란 뭐냐면 내가 자동차 신차를 구매를 한 거예요.
아. 네네.
십칠 조 이 항에 보면 나와요. 일 년에 일반 하자는 세 번 이상, 그리고 중대결함은 이 회, 수리기간이 한 달이 지났을 때 이 바로 레몬법 이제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실질적으로 레몬법이 발효가 돼서 많은 차들이 적용된 차량들이 꽤 많이 있나요? 아니면 뭐.
솔직히 제가 이천십구 년서부터 지금 이십사 년이니까 근 오 년을 제가 이 상담을 하고 선례들을 많이 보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솔직히 레몬법은 있으나 마나한 법이다.
그렇죠. 아, 이스라엘 안 하는 법이다.
예, 이렇게 일반 소비자들은 참 이게 답답한 게 있어요.
그 이유는 뭐 따로 있을까요? 네.
내가 경고등에 엔진이 세 번 들어온 거야.
네네, 세 번.
세 번이니까 무조건 차를 바꿔준다 생각하는 거야.
아, 아예 바꿔준다.
아, 교체해준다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해.
교체해준다? 네.
우리 시청자분들 절대 그게 아닙니다. 경고등 세 번, 열 번 들어와도 필요가 없고요. 내가 서비스 센터에 들어가서 수리를 같은 곳을 일반하자는 세 번, 중대결함은 두 번 이상, 그리고 내 차 수리를 맡겼는데 한 달 이상 지체될 때 이 레몬법이 적용이 되는데, 우리 시청자분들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음.
지금은 자동차들이 거의 이 소프트웨어, 반도체, 컴퓨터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에러가 많이 납니다.
네네.
그 세 번 에러 나서 세 번 수리받았다고 레몬법에 이제 쉽게 신청을 해요. 그럼 레몬법이 발의되면 차 다 바꿔주나? 절대 아닙니다. 이천십구 년서부터 지금까지 수십만 건이 접수가 됐는데 실제적으로 중재원에서 바꿔준 건 열다섯 대예요.
네.
그러니까 중재원에서 얘기하는 게 무엇이냐?
열다섯 대요?
세 번이 고장나서 바꿔준다. 어느 제조사가 차를 만들겠냐고.
그럼요.
차를 아예 안 만든다고.
불안해서 만들겠어요?
불안해서 만들겠어?
네네. 그렇죠.
이것은 뭐냐면 레몬법에 이제 해당이 되는 거야.
네.
해당이 되면 그때부터 어떻게 하냐면 네이버에 하자 재발 통보서라는 게 있습니다.
음, 하자재를 통해서.
하자 재발 통보서를 서비스 센터에 이제 내용 증명으로 보내는 거예요.
음, 네네.
등기로. 등기를 보낸 이후에 중재위원이라고 있습니다. 지금 중재위원 사이트 나가고 있죠. 중재위원에 중재를 신청할 수 있는 자격이 생기는 거야.
자격이, 그러니까 일단 자격이 부여가 된다는 얘기네요.
자격이. 자격이 부여되는 거야. 그 중재위원회 신청을 하면 이제 육십 명의 위원장들이 있어요.
위원장들이.
그러니까 판사로 얘기할게요. 쉽게 육십 명 판사야. 거기서 세 명을 내가 고르는 거지. 세 명은 다 똑같은 사람이 아무나 골라도 돼. 뭐 <laughs> 교수도 있고 뭐 자동차 박사도 있고 파는 다 안으로 구, 구부니까 현대 직원들이 제일 많아. 국토부도 많고.
네.
거기다 중재 신청을 할 수 있다는 거야.
음.
신청. 근데 이런 경우는 거의 그냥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기각 내지 합의. 그러니까 중재원에서는 교환, 환불, 기각, 합의 네 가지로 이제 선고를 하는 거야.
음. 음, 네 가지.
선고.
그 네 가지 항목에서 선고할 수 있는 부여가 되는 건, 된다는 얘기네요.
그렇지. 부여가 되는데, 야, 이것도 일반인이 할 수 있느냐. 중재원에 딱 하지. 제조사에서 법무법인 변호사 두 명이 딱 붙어. 두 명.
카.
나 같은 경우는 차를 잘하니까 가서 답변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서류 전형이야. 변호사 두 명이 아주 복잡한 설명과 영어 메, 메커니즘적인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럼 재판에서 내가 답변을 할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없죠. 전문 지식이 없기 때문에.
전문 지식이 없어 답변을 못해.
<clears throat> 그 말 제대로 못하면 기각 당하는 거네요.
그냥 깡! 그렇지.
그러니까 차를 바꾸려고 하는 고객과 차를 바꾸지 않으려고 하는 뭐 제조업체라든가 전문가들이.
기각당하는 거지. 그렇지. 전문가들이 무조건 기각해 주세요. 뭐 이런 식이지. 정말 심각한 경우는 중재위원 판사들이 약간 조율을 해주기도 하는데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패소를 한다. 그리고 여기서 재판기일이 얼마나 <laughs> 걸리냐면요. 보통 뭐 빠르면 삼 개월, 보통 칠 개월에서 일 년 넘게 가는 사람도 봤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거예요. 내가 레몬법에 들어가면 무조건 차 바꿔준다. 절대 삑삑삑삑입니다. 절대 안 바꿔줍니다. 왜? 제조사는 그럴 선례를 남기고 싶지 않습니다. 제 거 S클래스 영상 보셨죠? 제가 삼 년 타면서 일 년 동안에 고장난 게 뭐가 고 그럼 저도 차를 바꿨어야죠. 레몬법 하는 사람이. 저 신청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면 팁을 하나 굳게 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창문 스위치가 세 번이 고장이 난 거야. 하자 재발 통보서 딱 보내. 그리고 중재원에 신청을 딱 해.
네.
어?
재판 열리겠죠?
어, 재판 열리겠지. 그때 이제 그쪽 제조사 벤츠면 벤츠, 비엠더블유, 비엠더블유에서 씨알팀에서 전화가 띠리릭 와.
그 시할 때 전화 오죠?
띠리릭 전화가 와서 어떻게 하셔서 좀 합의를 하시죠? 딱 이렇게 하면 그때 내가 모양새는 아니야, 나는 끝까지 교환 환불로 갈 거야. 이게 모양은 그거를 딱 취하는 거지.
음.
딱 취하고 제조사하고 합의를 보는 거야.
음, 합의를. 그럼 어떤 식으로 합의를 또 보는 게 좋을까요?
그렇지. 합의는 보통 제일 좋은 게 워런티 연장, 보증 연장인데 S클래스 같은 경우가 이 년 보증 연장하는 게 오백육십만 원 들어가거든.
아, 워런티 연장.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연장을 해서 합의선을 가야지. 이거를 중재원으로 가서 재판해가지고 내가 이기는 사람 딱 한 명 봤어요. 여성분인데 일 년 삼 개월 재판을 해가지고 티볼리였어요. 엔진 누수하고 엔진을 교환했는데 일 년 삼 개월을 끄는데 어, 이분이 거의 머리가 다 빠졌더라고. 음. 그래서 교환한 거는 딱 한 번 받고, 그리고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걸 아셔야 돼요. 차를 고치지 못해야 돼요. 고치지 못하면 자발적으로 제조사에서 교환 환불을 해줍니다. 음. 요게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이내에 돼야 돼요. 이게 넘어버리면 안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면 많이 헛갈린다. 이게 두 번째 들어같은 건지 같은 고장인지, 이걸 내가 재판을 끝까지 끌고 가야 될 건지 아니면 포기를 하고 합의를 해야 될 건지, 이런 게 굉장히 헷갈리는 거야.
그렇죠. 네네.
핸드폰 번호 지금 허프로 전화번호 나가고 있죠. 칠삼칠칠에 팔이팔이는 영업용 전화니까 레몬법 전용 전화기는 댓글에 내가 자동차 레몬법 상담이라고 써놓거든요. 거기로 전화해 주시면 되고, 우리 시청자분들은 재판은 절대 끝까지 가지 마시고 제 전화번호 있으니까 어떻게 취할지는 정말 이게 상황에 따라서 다 다릅니다. 정말 이 미묘한 그런 상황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상황이 수백 가지 이런 상황인데 여기서 다 설명을 해드릴 수는 없고, 허프로한테 레몬법을 하시면 이게 교환이 되는지 아니면 허프로 아시지 않습니까? 막 엑스포 물 새는 거 찍어가지고 정말 증거가 있으니까 다 교환 처리 다 했잖아요.
그렇죠. 네네.
다 해줬어요. 심한 경우 안 바꿔주는 경우 허프로가 영상을 찍어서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무료입니다. 무료. 돈 십 원도 안 받습니다.
레몬법이 발효가 됐다 하면 이 프로세스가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중전에 뭐 접수라고 요거를 다시 한번 간략하게.
첫 번째, 열 번이 고장나도 같은 곳 세 번만 고장나면 된다. 일반 하자.
네, 네.
자, 그리고 중대결함. 중대결함이란 엔진과 미션을 얘기하는 겁니다.
요거, 요거 두 번. 이제 한 달 이상 수리가 지났을 때, 그때는 언제야? 내가 차를 입고를 시킨 거야. 한 달 이상 지났어. 그럼 레몬법이 발의됩니다. 요 세 가지. 그리고 중재원에 신청하기 전에 하자재발 통보서, 그 다음에 중재원 사이트, 그리고 나머지는 재판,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팩트가 또 하나 있어요. 예를 들면 내가 재판에 나가는데 자동차에 대해서 잘 몰라. 그래서 우리 내가 아는 공업사 카센터 사장님이 계신다가 안 됩니다. 그거는 위임을 신청을 해야 되는데 중재원에서 받아주지 않습니다. 중재원은 어디예요? 현대기아 직원들이 많다고 얘기했죠?
그러면 이 레몬법을 뭐 하면서 전화도 많이 오고 뭐 문의도 막 엄청나게 많이 오지 않습니까?
아, 엄청나지. 응.
뭐 와이퍼가 안 돼서 많이 이런 에피소드들이 많은데 그중에 제일 기억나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응. 응. 와, 나 진짜 에피소드 하면 내가 오늘 지금 하루 종일 얘기할 것 같아. 나한테 구매도 안 했으면서 밤 열한 시에 전화가 와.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계기판 이런 게 다 나갔대. 그쪽에서 뭐 소프트웨어 결함이라 모듈을 교환하면 되거든. 모듈 교환해야 되는데 이걸 차를 바꿔야 되겠다는 거야. 지금 탄 지가 한 두 달 됐다는 거야.
아, 두 달.
어, 그래서 대표님 이거는 지금 첫 번째라 일반 하자라 안 됩니다. 나한테 소리 소리를 지르고 반말을 하고 욕을 하고 막 나한테 사지도 않았으면서. 와, 경우가 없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 하지만 제가 이 선물 어마어마하게 많이 받습니다. 이제 교환해드린 사례도 굉장히 많아요. 진짜 이 영상 보시면서 제가 교환해드리고 제가 상담해 주신 분들 있죠. 지, 제발 댓글 좀 한번 좀 넣어주세요. 그리고 또 어떤 사례가 있냐면 여성분인데 이제 잊지를 않아.
여성 고객. 네.
십오 년 동안 차를 중고차 옛날 걸 타고 다니다가 벤츠를 산 거야.
아,
벤츠를 샀는데 이 차가 가다 멈춘 거야. 와, 진짜 거짓말하는 삼십 분을 우는 거야. 어, 어, 어. 근데 전화 끊을 수도 없고 너무 서글프게 울어서. 십오 년 만에 차를 샀는데 차가 첫 번째 고장이 난 거야.
네.
와, 내가 달래는데 두 시간 걸렸어. 이런 경우 이제 한 번 더 그러면 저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달래고 뭐 그런 경우도 있고, 솔직히 얘기하면 보람 느낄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아, 그럼요. 보람 느낄 때가 많죠.
제가 오 년 동안 이렇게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지만 제가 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내가 똑똑해지고 정말 큰 보람을 느껴요. 딱 전화 끊고 나지 딱 교환 딱 된 거야. 허프로님, 허프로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 최고죠.
진짜 몸에서 닭살이 쫙 돋으면서 와, 이런 보람이 있나.
아, 그러면 이 교환 환불되는 차량이 많이 들어오는 차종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어, 있지. 팔십 퍼센트가 전기차.
팔십 퍼센트가 전기차.
전기차는 뭐 나가면 냉각수하고 배터리가 나가기 때문에 제일 많이 해주는 게 이 전기차는 그냥 교환 환불. 음, 교환 환불을 해주는데 교환 환불에 있어서 이 계산 방법이 또 있어.
무조건이구나, 그럼.
지금 뭐 각 제조사마다 정말 고장이 나면 어디가 고장이 났는지 몰라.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그냥 바꿔줘. 내연기관은 기술의 끝에 와 있어. 끝판왕이지. 음. 끝판왕이니까 거의 이 소프트웨어적인 거야.
네.
이 반도체적인 거. 여기서 우주선을 딱 달로 띄우잖아. 컴퓨터가 아날로그 방식이래.
아날로그 방식.
그렇지. 왜냐면 뻑이 날까봐.
네.
근데 자동차는 디지털 방식이잖아.
그렇죠.
디지털이 왜 그냥 뻑이 나거든. 뻑이 날 수 있거든.
네.
그 노트북처럼 리셋을 해야 되지.
전기차는 아예 이제 뭐 백 퍼센트 다 해준다.
전기차가 제일 많아요. 네.
그럼 내연기관은 또 어떤 차종들이 좀 되나요?
아, 내연기관은 이거 우리 시청자분들 잘 들어야 돼요. 간단하게 제 예를 들어서 이 말씀을 드릴게요. 이 지팔십이었어요. 지브이, 아, 지브이팔십, 지브이팔십인데 차가 나오자마자 다음 날 이 언덕에서 그냥 멈춰버린 거야.
저
오르막에 시동도 안 걸리고 이, 네. 이것도 안 먹고 이것도 안 먹고 차도 백 킬로미터도 타지 않았어.
기어 레버도 안 되고.
이런 경우는 손님한테 내가 그래서 대표님 이거 지금 얼마가 안 됐으니까 이거 솔직히 얘기해서 염병을 떠세요. 그러면 교환, 교환해 줍니다.
그럼요, 두 달밖에 안 됐는데 그것도 오르막길에도 멈춘 거 아니야?
그렇죠. 오르막길에서. 근데 키로수가 많지 않으니까. 그랬더니 허프로님 너무 감사합니다 하고 오만 원짜리 그 스타벅스 커피 쿠폰 보냈더라고. 쉽게 얘기하면 차가 나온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엔진 미션에 관해서 그냥 차가 퍼져버린 거야. 이런 거는 또 교환을 해주더라고. 예를 들어서 팔천 킬로미터 이런 것도 교환 안 해줘.
그러니까 차를 뽑은 개월수가 많거나 키로수가 많은 경우는 제외하고, 예, 뭐 이 정도, 뭐 어느 정도 선에서는 뭐 융통성 있게 할 수 있다.
키로수가. 그렇지. 그렇지. 네. 요거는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셔야 될 게 사실 법이라는 게 있지만 이 법망이라는 게 교모해요. 하지만 허프로는 오 년 동안 제가 하면서 그 몸으로 실전으로 다 느껴서 아는 거예요. 그걸 아셔야 돼요. 그런 차를 이제 수리를 하지.
아, 소리에서 이제 어, 어, 그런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아마 중고사업부로 다 팔려나고 넘어갈 거야.
중고색.
클래스나 칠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경우가 있으면 rear axle이 안 되는 거야. 갖고 들어가더라고. 근데 나한테 산 손님이야. 야, 지금 나하고 장난하는 거 내 고객인데? 아니, 내 고객이라고 그랬더니 대표님 바로 교환해드리겠습니다. 그때 모토원 고양연시장에서 구매했거든.
좋아.
지점장이 바로 교환! 그러니까 일주일 만에 교환해주더라고, S클래스.
야,
내가 여기서 잘 바꿔준 데를 얘기해준 거야. 칠 시리즈는 한독모터스 분당.
아, 이거 오픈이 돼요, 이거?
어, 뭐, 아니, 아니 뭐 얼마 전 일이니까. 어, 있었더니 비엠더블유 한독모터스 분당.
있었던 일이잖아. 그럼. 어, 분당.
어, 거기서 차가 이제 나간 거야. 이거 똑같이 rear axle이 안 되는 거야.
아, 분당.
최 뭐 팀장이라고 있어요. 어, 최땡땡 팀장.
최땡땡 팀장. 아,
대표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교환해드리겠습니다. 딱 그더니 다음날 전화 와서 대표님, 교환하기로 했습니다. 어, 비엠더블유 어떡할 줄 알아? 대표님, 칠 시리즈 바로 대차로 보내겠습니다. 칠 시리즈를 고객한테 대차로 보내버린 거야.
야.
딱 그리고 일주일 있다가 딱 우리 디테일샵으로 딱 넘어오더라고. 그래서 좀 잘하는 데는 내가 있잖아. 이렇게 피알을 해줘. 못하는 데는 막 찝지만.
그렇죠. 박수를 보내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 여기서 내가 마지막으로 이제 하나 해줄게요. 마지막. 자동차 수리를 딱 집어넣은 거야. 이거 잘 아셔야 돼요. 수리 기간이 삼십 일이 지나버린 거야.
어, 한 달이 지나버려서.
어. 근데 국산차는 한국인과 부품이 있단 말이야.
그렇죠.
수입차는 부품을 여기다 다 갖다 놓을 수가 없잖아.
독일에서 오는 게 삼 주 걸려. 네. 그럼 무조건 한 달이 지나버리는 거야.
무조건 지나요.
근데 요게 레몬법에 이제 해당이 되지.
음.
근데 얘네 변호사들이 뭐라 그러겠어? 부품이 오는데 삼 주가 걸렸다. 우리 실제 수리 기간은 삼 일밖에 안 된다. 이틀밖에 안 된다. 그러면 기각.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꿀팁 하나 드릴게요. 여기서 요거 진짜 빵빵빵빵빵 꼭 기억하세요. 고장이 났으면 수리 내역서를 꼭 챙기세요. 중재원의 판사는 말로 이 접수하는 게 아니라 서류 접수예요. 그 서류를 딱 내역서를 정확히 보세요. 내가 시동이 중간에 꺼졌다. 그 내용이 써 있는지를 정확히 보고, 두 번째 들어갔는데 같은 증상인데 다른 증상으로 써줄 때가 있어요. 그러면 두 번이 아니라 한 번이겠죠. 그거 내역서를 분명히 잘 챙기셔야 돼요. 꼭 수리 내역서 가지고 하니까 중대결함이야.
야, 중대결함.
엔진이 한번 딱 수리를 딱 했어. 근데 그때 딱 그런 거야. 아, 저기 안녕하세요. 제가 뭐 우리가 뭐 이렇게 할 테니까 주유권 제가 한 오십만 원짜리 하나 드릴 테니까요. 아이고 여기다 사인 하나 해주시죠. 딱 이러는 거야. 그럼 어휴, 오늘 오십만 원? 어휴, 그 사인해 주는 거야. 그러면 뭐야, 그게? 합의가 된 거야, 그게.
그렇죠, 합의하지.
그게 합의가 됐으니까 레몬법에 또 못 가는 거야.
아무것도 어떤 행위를 할 수가 없죠.
그렇지. 자동차 레몬법 찍어서 쭉 나오는 거 다 보시면 그 거기 알찬 내용 굉장히 많아요. 오늘은 좀 중요한 부분만 어떻게 좀 재밌게 얘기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다시 한번 허프로 자동차 레몬법 지금 전화번호 나가고 있거든요. 카톡 나가고 있으니까 이쪽으로 전화, 문자 이렇게 주시면 허프로가 아주 친절하게 성심성의껏 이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고생하고 <laughs> 헤매지 마시고 허프로한테 전화 주시면 팁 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 감사합니다.
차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